전도서 4장 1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. 시작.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. 여러분, 인생의 영적 세 겹줄을 계속 만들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그리고 연합하고 함께 모여 기도하고, 다 나눌 수는 없죠. 구역장님들, 기관 모임들 다 나눌 수는 없죠. 그러나 마지막 기도하기 전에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. 우리가 서로서로 다 기도 제목을 알지 못하지만 이 시간 서로서로를 위해 같이 기도합시다. 가정을 위해서, 건강을 위해서, 관계를 위해서, 재정을 위해서, 거룩을 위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단 2, 3분이라도 함께 기도하며 이 기도의 끈을 늘려갈 때 인생의 위기와 풍파를 만났을 때 승리할 수 있는 이 계기가 된다는 거예요.